여기가 지우네니?
네.
너가 지우야?
네.
문을 안 열어줘서 할아버지 그냥 갈 뻔했잖니?
네.
엄마 말 인사 안 해?
안녕하세요 해야지.
안녕하세요. 간다.
아, 네.
안녕.
아니요.
지우 맞니?
네.
왜 울어?
엄마 아까도, 엄마 아까,
거 아니었어?
엄마 아까도, 엄마, 엄마.
할아버지 무서워?
네.
무서워? 일로 와봐, 한번 안아보자. 어이구, 너가 지우구나.
네.
엄마 말 잘 들었어?
네.
왜 무서웠어? 이게 뭐야? 우리 집에 가서 같이 살자.
네.
네, 같이 가자. 할아버지 집에 가자.
아니야, 일로.